皆さんこんにちは、やこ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코입니다. あのね、今チュクミ食べに行こうと思って出発をねしたんよね。もしかしてブレイクタイムと思ってね見たらね、もう辛い。 일단은 동대문에 오고 싶어서 오랜만에 <laughs> 왔거든요. 근데 뭘 먹을지 아직 못 정했어. 지금은 동대 입구역이라는 곳에 있거든요. 쭉 가면은 유명한 디디피가 있는데, 음? 설렁탕, 여기 설렁탕 유명한 집 있다고 하던데? 제가 예전에 찜을 넣어놨던 곳이 있어서 거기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우연히 가게 될 줄이야. 갑시다. でなんか韓国語って結構難しくて、なんかソルロンタンって発音はするんやけど、書くときはソルロンタンなんよね。だってにばん出口。なぜここで車？え？근데 한국은 가끔 그 브레이크 타임 시간이 있어도 지도에 안 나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여기는 괜찮겠지? 불안한데. そう、なんか私これ見てもらったら分かると思うねんけど、肌のタイプ的にこの黒色が似合わんのよね。あ、黒い服とか黒い髪の毛とか、これ黒色の背景とかが似合わんくって辛い。 <laughs> ちなみに韓国の街並みです。なんかあそこも有名って聞いたことあって、あ、うん。いつか行こうと思いながら何年経ってんやろ。うーんと、なんか地図はこんな感じ出てんのに全然反対。どこどこや。あ、出てきましたね。やっと行けた。여기 앉아. 여기 앉아도 돼요? 네. 설렁탕 하나 주세요. 一安心よ。けどめっちゃ静かでやばい、どうしよう。 일단은 이렇게 김치를 담는 접시가 나왔는데, 일단은 김치, 김치가 중요해. 가요. 와. 음. 감사합니다. 잉. 네. なんかお店の方めっちゃ優しい。なんかでもちょっとちっちゃくて <laughs> 理解できひん。え、こんな真っ白なことある？すごいねんけど。あ、 <laughs> 감사합니다. 出てくんの早すぎて何も準備できて。で、이 색깔 본 순간에 제가 든 생각은 소주다. 밥. 여러분, 이게 소금이 왜 이렇게 일단 좀 놔둬야겠다. 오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多分ほんまに過去最高で白。 음. 아, 색깔만 보면은 와 되게 진할 것 같다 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이 맛은 그냥 고기 맛이 난다 그런 게 아니라 무슨 맛이지? 여러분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薄いんやけどなんかお肉の味でもなくてこれが牛骨の味。 소금이 살짝 회색이라서 좀 거부감이 있는데 한번 넣어볼게요. 아, 많이 넣어야겠다.
와우!
음, 이 소면. 음. 와, 설렁탕에는 다대기가 없네. 만 이천 원을 이 정도로 고기가 많이 들어있으면 괜찮지 않아요? 음? 柔らか. 너무 부드러워. 구독 お願いします. 여긴 직접 여기서 만드시는 것 같아요. 색깔만 봐도 알아. 음? 김치가 맛있네. 음. 맛있겠다. 아, 美味しい。で、日本の方はこう설렁탕とか돼지국밥をパッて食べに来た時に一瞬食べたら、え、これが美味しいって絶対思うと思うんよ。それをね、こう自分なりの塩とかこうキムチとか入れてアレンジするんやけども、でこれ일본에서 저는 약간 그 손님한테 갈 때 완성이어야 된다, 그 맛이. 예를 들면은 돈코츠 라면도 돼지국밥이랑 비교를 하면은 완전 돈코츠 맛이 완성이 되고 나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싱거운 상태로 나와서 자기가 만드는 거는 일본에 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최근에 제가 상상을 했거든요. 만약에 제가 엄청 먼 미래, 인생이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계속 한국에 있는 것도 뭔가 아까운 것 같은, 세계는 엄청 넓고 여러 나라가 있는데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에 살고 싶은데 다른 나라에서도 살아보고 싶다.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ということで、ということで、ということで、ごちそうさまでした。はい、まあ、今回ね、ソルロンタン美味しかったです。皆さんね、あの、韓国に来たらぜひね、辛いものばっかりやったら辛いと思うんで、あの、ソルロンタンとかはね、ほんまに、あの、辛くないから、ぜひ食べに来てほしいなって思いました。まあ、トンデムンが近いからね、あの、観光で多分みんなよく来る場所やと思うので、おすすめです。えー、いつも韓国情報を発信していますので、よかったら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の方お願いいたします。ではまた次の動画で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